최근 구 점 일사 패치로 롤토체스의 모든 이전 메타가 통째로 뒤집혔는데요. 과연 패치 이후 현재는 어떤 덱들이 일 티어일까요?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최신 일 tier meta deck은 바로 빙하, 싸움꾼, 원소술사, 볼리베어, 올인deck입니다. 지금 보이는 조합이 최종 조합인데요. 리산드라, 볼리베어, 애쉬, 애니비아로 사 빙하를 땡기고, 렉사이, 블리츠크랭크, 볼리베어, 초가스로 사 싸움꾼을 땡기고, 리산드라, 애쉬, 브랜드로 삼 원소술사를 챙겨서 결과적으로 사 빙하, 사 싸움꾼, 삼 원소술사를 챙기는 게 최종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최종 목표고, 애니비아 같은 건 집기 힘드니까 케넨으로 원소를 타협보고 빙하 이만 받는다든지, 아니면 초가스가 나오기 전까지 싸움꾼을 워윅으로 땡긴다든지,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카드는 바꿔주시되 이렇게 갈아탈 수 있으면 갈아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아예 원소를 버리고 브랜드와 리산드라 대신 레오나와 브라움으로 사 빙하 사 싸움꾼 이 수호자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조합은 이 정도면 끝났고 템은 어떻게 맞춰주면 될까요? 일단 메인인 볼리베어는 고연포는 하나 고정입니다. 고연포는 반드시 챙기세요. 왜냐하면 이 조합의 딜은 볼리베어가 다 넣어야 되는데 볼리베어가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길이 막혀 있으면 공격을 못하고 그 자리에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고연포로 공격 사거리를 늘려주셔야 길이 막혀도 알아서 루트를 찾아서 공격을 합니다. 나머지 아이템 두 개는 취향이나 템 나오는 상황에 맞게 가는데요. 보통 강등검, 파쇄검, 침묵, 스태틱, 레드, 워모그, 총검, 피바라기, 용의 발톱 정도를 넣습니다. 볼리베어에 올인을 하는 이유는 볼리베어의 스킬이 적중시 효과 발동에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볼리베어가 스킬을 썼을 때 광역 데미지를 넣으면서 동시에 빙하 시너지로 얼릴 확률에다 볼리베어가 착용 중인 아이템 효과들까지 전부 광역으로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제 실전 플레이 영상으로 운영법을 알아봅시다. 지금 몬스터 라운드 세 판 동안 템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시작은 굉장히 안 좋아요. 보시다시피 처음엔 아직 방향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는 카드에 따라서 방향을 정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 두 번째 회전 초밥 때 볼리베어를 보고 이번 판은 볼리베어로 가볼까 생각했습니다. 초라하긴 한데 슬슬 윤곽이 보이죠? 지금 연패 중인데 이제 슬슬 달려줘야 합니다. 최종 조합은 애니비아로 원소술사를 땡기는 건데 오 원짜리 유닛은 굉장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애니비아가 나오면 교체할 생각하고 일단 케넨으로 원소를 챙기는 겁니다. 이제 브랜드만 나오면 바로 원소술사겠죠. 지금 볼리베어가 고연포에 파쇄검까지 나와서 템은 거의 다 했는데 아직 레벨이 일이네요. 그래도 시너지만 어느정도 맞춰주고 템 좀 껴주면 어느정도 비빌 수 있습니다.
워윅이 원래 최종 조합에는 없지만 그래도 일 원짜리라 삼성까지 띄울 수 있으면 띄워주세요. 삼성짜리 해봐야 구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일 코짜리 삼성 만드는 건 구 원 값은 무조건 합니다. 보시면 볼리베어가 워윅, 케넨, 브라움에 갇혀있는데도 공격을 할 수 있죠. 이게 다 고연포 덕분입니다. 템이 대박으로 좋네요. 네 개나. 이제 드디어 볼리베어에게 풀템 세 개를 다 줄 수 있겠네요. 볼리베어가 안 나와서 아직 레벨은 일인데 문제없이 연승 중이죠. 일단 삼 코 이상은 칠 렙부터 찍고 난 다음에 reroll 돌려서 찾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볼리베어에 끼워준 강등검의 효과로 상대 챔피언들의 등급이 계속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당해보면 개억울해요. 저도 강등검 낀 총잡이한테 당해봤는데 힘들게 삼성 찍어놓은 걸 영성으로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총잡이는 제가 다음번에 다룰 일 티어 덱들 중 하나입니다. 지금 오 연승 중인데 연승도 유지할 겸 렙업 달려서 슬슬 고코스트 카드도 한번 노려봅시다. 이제 브라움 올리면 사빙하죠. 이게 지금 보시면 워윅, 브라움, 케넨, 니달리 전부 제가 얘기했던 최종 조합엔 없는 애들인데요. 하다보면 계속 타협을 하면서 덱을 바꿔야 돼요. 시작할 때 아, 나는 무조건 이 최종 조합으로 가야겠다 해도 최종 조합은 고코스트가 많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는 데는 다른 카드들이 필요해요. 지금 상대 덱이 야생 마법사 형변인데 저것도 지금 굉장히 좋은 덱입니다. 쉬바나가 굉장히 큰 버프를 받았죠. 어 근데 죽었네. 쉬바나 진짜 잘 안 죽는데 원래. 와, 이거 보세요. 야생 마법사 형변 덱도 일 티어 덱이거든요 지금. 확실히 칠 렙을 찍으니까 삼성이 잘 나오죠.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회전 초밥에서 야스오를 가져왔는데 이야생 시너지 버리더라도 니달리 대신 넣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 사 코랑 오 코 유닛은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때로는 시너지가 없더라도 일 코 대신 넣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슬슬 블리츠랑 렉사이로 사싸움꾼으로 넘어갈 준비를 합시다. 전 이수호자를 노리는 것도 아니니까 사 코 세주아니로 브라움 대신 넣는 게 좋겠죠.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상대는 악마 정찰대 빙하 싸움꾼 볼리베어네요. 볼리베어에 워모그랑 용의 발톱을 넣었는데 튼튼한 건 확실히 튼튼하겠지만 저러면 마땅히 딜을 못 넣죠. 지금 보시면 제 볼리베어 강등검이랑 파쇄검이 난리 났습니다. 지금 상대 유닛들 다 영승으로 강등되고 통곡의 눈물을 흘리고 있죠. 지금 강등검 성능이 너무 좋아요. 광역 딜러한테 껴주면 칠 렙까지만 해도 볼리베어 일성이었는데 벌써 이성 두 개네요. 삼 코 이상 유닛은 괜히 쪼렙 돌려서 돈 날리지 말고 최소한 칠 렙은 찍고 찾아보는 게 낫습니다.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
상대가 다리우스에 이온 충격기를 두 개나 박았네요. 총검도 하나 박고요. 저게 제가 알기론 피비이 서브에선 사기 조합이었던 걸로 아는데 이번에 본섭에 정식 패치되면서 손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온 충격기로 받는 데미지는 아마 피흡이 안 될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온 충격기도 딱 하나만 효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괜히 여러 개 만들지 마세요. 딱 하나만 만드세요, 이온 충격기는. 드디어 초가스가 나왔네요. 이 덱 몸빵이랑 씨씨기의 핵심이거든요. 사빙하를 포기하더라도 슬슬 사싸움꾼으로 넘어갑시다. 쟤는 뭔 모데카이저를 삼성을 했냐? 아, 볼리베어 너무 좋아요. 강등에 무장해제에 빙하에 미쳤어요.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죠. 이게 이 조합이 일 티어인 이유거든요. 와, 너무 좋다. 슬슬 거의 막바지인데 렙업 달려서 세주아니 올리고 사빙하로 마무리합시다. 이게 지금 이번 판 제 최종 조합 같은데요. 보면 사빙하 사싸움꾼의 볼리베어 올인이라는 큰 틀을 지켰는데 처음 해봤던 최종 조합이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자기가 진짜로 원하는 테크 트리대로 딱딱 맞게 가는 게 정말 힘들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시너지도 바꾸고 유닛이나 아이템도 바꾸면서 타협을 해야 합니다. 다만 아무래도 최종 조합이라는 큰 틀을 배워놓으면 확실히 방향성을 잡는 데는 큰 도움이 되는 게 맞아요. 무슨 킨드레드 둘이서 같이 장판을 깔고 있네요. 하지만 강등과 무장해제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는 거. 아, 드디어 브랜드가 나왔네요. 원소술사도 탈 수 있겠네요. 이걸 세주아니 자리에 넣어야 되나 초가스 자리에 넣어야 되나, 이렇게 끊임없이 생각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볼리베어의 총감이나 피바라기 같은 피흡템을 안 박았기 때문에 체력을 올려주는 사싸움꾼보다 사빙하를 비-, 버리는 게 맞겠네요. 초가스 이성 나이스. 나이스 드레이븐 끌었고. 아니 근데 피바라기라서 피가 달질 않네. 아, 졌네요. 아, 다행히 골렘 셔틀 무쓸모 브랜드가 서풍 맞았네요. 아, 볼리베어 광역저주 너무 좋아. 이거 강등검을 곧 제가 다룰 또 다른 일 티어 덱 총잡이 얘네들 있으면 걔네는 공속도 빠르기 때문에 진짜 저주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들어가거든요. 꿀잼이더라고요.
아, 마지막 판인데 딱 호스트로 삼성 볼리베어가 떠주네요. 개멋지거든요. 딱 봐도 flex 할 것 같이 생겼네요. 일단 막판이니까 템은 다 박읍시다. 연운만 많은데 애쉬 스킬이 좋으니까 대천사를 애쉬한테 주면 되겠죠. 남은 건 합치면 다르킨인데 악마로 만들어주는 거죠. 마침 브랜드가 악마라 하나 악마로 더 만들면 이 악마 시너지도 받겠네요. 아니, 워윅 기껏 템 박아줬는데 멍 때리고 있네. 아, 이건 이긴 것 같네요. 뒷열이 노라도 이겨버리는 일 티어 덱 클래스. 자, 이렇게 최신 일 티어 덱인 빙하 싸움꾼 원소 볼리베어 덱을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일 티어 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오전 일곱 시에 고정 업로드됩니다.